메이크업 아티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저는 배지은 강사. 어, 직업 자체가 화장품을 이용해서 뷰티 러블리하게 해놓은 이런 메이크업이 유행, 사람들이 다 이러고 다녔어요. 그것도 어, 인기가 많았습니다.
준비를 해야 돼서 스킨케어를 합시다. 찔톡싱 더마주르 토너. 얘가 올인원으로도 쓸 수 있는 되게 좋은 템이에요. 그래서 이거 요즘 잘 바르고 있고, 그 다음으로 꼭 발라주는 게 웰라주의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그냥 진짜 완전 수분만 담겨진 느낌이라서 요즘 진짜 덥잖아요. 너무 덥고 막 끈적거리고 이런 거 너무 싫은데 묽은데 촉촉하게 해줘서 매일 이거 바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즘 진짜 선크림 안 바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요즘 푹 빠진 선크림이 있는데 이걸 제가 받고 미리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너무 촉촉하고 진짜 수분감이 장난 아닌 거예요. 비욘드의 엔젤 아쿠아 수분 선크림이고 에스피에프 오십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되게 수분? 완전 촉촉한 그런 선크림이고요. 이게 비건 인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어, 피부 민감하신 분들도 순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얘가 수분인데 좀 진정해주는 그런 진정력을 담아낸 선크림이래요. 진짜 진짜 좀 이거 바르는데 뭔가 그 수분크림 바른 느낌 있잖아요. 또 요거 바르면 왜 쿨링되는 제품들 알죠? 그런 것처럼 얘도 쿨링 효과가 있어서 바로 피부 온도가 낮아지는 네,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 저 요즘 요거만 발라요. 진짜 화장 일단 안 밀리고. 그래서 이게 저의 기초 루틴입니다. 이런 식으로. 원래 제가 귀찮아서 안 발라요. 끈적하기도 하고 되게 그랬는데 얘는 진짜 하나도 안 끈적하고 진짜 말 그대로 촉촉하다 보니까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 진짜 안 바르는 나까지도. 제가 진짜 귀찮아하거든요. 뭔가 진짜 광고 아니라 그냥 접했어도 샀을 것 같은 그런 느낌. 하나도 안 끈적거리고 번들거리지 않아요, 되게. 왜 선크림 잘못 바르면 엄청 번들거려서 진짜 바르기 딱 싫거든요. 흡수도 금방 되고 막 엄청 끈적끈적한 느낌이 거의 없어요. 진짜.
뭐 팔 쪽에도 바르면 좋겠죠? 사실 저는 팔에는 잘 안 바르긴 하는데 근데 요건 촉촉해가지고 그냥 바디크림 바르고 바로 바르기에도 편하더라고요. 뭐 갑자기 브이로그에서 이렇게 티엠아이였지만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 강추 강추. 그래도 들어올 때 정말 괜찮은 제품만 광고하고 싶거든요. 뭔가 요즘 계절에 쓰기에 딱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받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 메이크업 베이스랑 파운데이션으로 살짝만 이제 일하기 전에 모드로 돌아가서 좀 마무리를 해볼게요. 오랜만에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배꼽 인사.
배꼽 인사. 남진입니다.
네? 서로 카메라 차지하기.
그냥 귀엽게 나왔는데요.
음. 어?
손가락, 손가락. 쌤 왜 깜짝 놀래요?
아, 뭐야? 그러니까 근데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어색하다. 안 그래?
맞아요.
내 거. 사. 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푸드 유튜버신데요.
여기도. 주민. 주마. 해주세요, 쌤.
아, 반대잖아.
주민. 주마. 주민. 주마. 주민. 주마.
아, 아, 또 걸렸어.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왜요? 이거 탁 이렇게 찌릿한 거 알지? 최고.
아니, 저 이건 알아요. 여기.
그건 뭐야?
여기 이렇게 어디 여기 부딪히면 엄청 찌릿하잖아요, 여기. 몰라요? 이 모든 분들이 다 아실 텐데. 둘 중에 아마 이걸 더 잘하실걸요?
아니거든. 여기 이렇게 결리는 걸 더 잘 알거든.
아이, 이거 어, 어디 탁 부딪히면 이렇게 이렇게 찌릿찌릿 있어요.
음.
여기 찌릿찌릿.
빠른데? 분명 인기척이 느껴졌는데. 음, 열심히 좀 해.
방금 쌤이 이때 여기 늑대도 잘 그린다 하셨고 막 그러셨는데.
언제 기억 안 나. 어머, 너 뭐니? 생일 축하해. 와.
안 바르는 게 없죠? 다 발라야 되고. 이렇게 보면 섞어줘요. 아, 그래? 이 풀 때는 퍼프로 풀어도 되고 헤어라인을 완전 강하게 잡아줘요. 그 다음에 뭐 하냐면 피부톤을 밝게 깔아줘야 되는데 우리 그때 배운 한국, 한국 미용처럼 톤이 똑같아요. 어. 이 상태에서 어두운 컬러 길이도 크고 길어져요. 아까 배웠던 한국 미용이랑 같아요.
좀 상처받을 뻔했어요. 혹시 적달고 혹시 몰래 찍으시나?
뭔 소리야?
<laughs> 이제 저 출연 그만 시키려고.
야, 흰색 좀 따라와.
아, 네 선생님. 이거 꼭 넣어주셔야 돼요.
어, 어. 어. 야, 제대로 봐.
부엉이는 얼굴이 이렇게 생겨서 부엉이고 올빼미는 얼굴 동그래서 올빼미래요.
응. 어. 그 다음에 좀 푸른 느낌도 같이 있어야 돼. 눈 주변에 좀 그릴게요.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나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열심히 안 하고.
아, 아 열심히 아, 살짝
잤지 너?
잘생긴 루피 아니냐고. <laughs> 늙은 루피 같아. 그리고 여기서 변화될 수 있게 <laughs> 나눠서 하면 돼요.
이제 루피 생각이 안 나요.
어, 안 나지? 어, 그렇지?
네.
메이크업 학원 강사가 되기 위해 필요한 능력이나 덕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사실 뭐 기본적으로 자격증이나 아니면 기본적인 그런 게 무조건 뒷받침돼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대학생이든 학생이든 성인분들이든 그런 학생들을 되게 좋아하고 사랑해야 이 일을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되게 오래 하기도 하고 뭔가 그 진정성이 담아지는 것 같아서 그런 일 자체를 좀 사랑하는 것 자체가 제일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어.